안녕하세요. 행복한여우의원 이상민 원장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자가진피 재생술의 실제 시술 사례 세 케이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분은 누구나 그렇듯이 콧방울 옆에 꺼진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 주름이 입꼬리 아래쪽까지 굉장히 깊게 있고요. 상대적으로 오른쪽은 조금 덜 깊어 보이긴 하지만 수평선을 봤을 때 입꼬리보다 더 아래쪽까지 주름선이 상당히 깊게 잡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시술 전후 사진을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 시술을 하고 난 이후에 한 달이 지난 상태에서 찍은 사진입니다. 보시다시피 콧방울 주위에 되게 삼각형으로 꺼져 있던 부분들이 살이 차올라서 훨씬 덜 꺼져 보입니다. 그리고 그쪽에서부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입꼬리를 따라서 깊이 패여있던 주름들이 많이 차올라 있습니다. 레이저나 다른 장비와 마찬가지로 자가진피 재생술에 의해서 자기 피부 조직 내에서 콜라겐이 재생됨으로 해서 여기 보신 것처럼 모공의 사이즈도 상당히 줄어들고 그 다음에 피부 결도 매끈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왼쪽 측면 사진입니다. 콧방울 쪽에서부터 아래쪽까지 깊이 패여있던 주름들이 많이 얕아져서 그 주변에 있던 볼살과 그의 경계가 지지 않는 그런 상태로 좋아지는 게 보입니다. 오른쪽 측면 사진입니다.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. 대개 이제 우리가 팔자주름이 생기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. 나이가 들면서 팔자 바깥쪽에 있던 볼살이 이렇게 처짐으로 해서 상대적으로 팔자 부위가 낮아 보여서 주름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. 그리고 또 표정을 많이 짓는 분들은 피부가 반복적으로 접힘으로 해서 꺼지게 되고 그래서 주름이 형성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 처져 내려온 볼살이 아주 강하지 않은 경우에는 자가진피 재생술만으로도 이분처럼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상 행복한 여우의원의 이상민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